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나는 땡땡땡땡입니다. 나 누군가에게 나를 소개하고 설명할 때 어떤 것들을 설명하지? 이름도 얘기해주고 나이도 얘기해주고 다니는 학교도 얘기해주기도 하고 내 취미는 뭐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뭐고 누군가가 나에 대해 물어본다면 그렇게 대답해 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초등학교에 있었을 때, 중학교에 갔을 때, 고등학교에 갔을 때, 대학교에 갔을 때, 또 어른이 되어서 직장에 다니게 됐을 때 우리 친구들을 알려주는 이름표가 있어요. 자, 여기는 사랑이도 아기 때부터, 온유반에서부터 아기 때부터 고등학교 또 어른이 되어서도 이름표로 자신을 나타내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나이도 변하고 우리의 학교도 변하고 우리의 직업도 변할 수도 있지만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게 한 가지 더 있어요. 이름처럼 나는 땡땡땡땡입니다. 그게 뭔지 살펴보려고 해요. 자, 이름과 함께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내가 누구인지 알려면 나를 만드신 분이 누구인지 알아야 해요. 근데 우리 친구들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나는 누구일까? 나는 왜 태어났을까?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어, 뭔가 은건이는 생각해 봤을 것 같아요. 은준이, <laughs> 네. 기쁨이도 생각해 봤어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태어났는가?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나는 왜 태어났는가를 생각했을 때 우리를 만드신 분이 누군지 먼저 알아야 합니다. 자, 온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신 분 누구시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 온 세상을 만드시고 육 일째 되는 날 무엇도 만드셨죠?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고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에요. 하늘과 땅과 별과 모든 것들을 만드시고 우리 친구들이 아까 찬양한 것처럼 나를 위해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육 일째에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은 아담과 하와인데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만드시고 이 아담과 하와에게 맛있는 과일도 먹을 수 있고 여기는 동물들과도 함께 지낼 수 있도록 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사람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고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드셨어요. 그때는 동물들이 있어도 두렵지 않았고요. 발가벗고 있어도 부끄럽지 않았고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 안에서 마음껏 누릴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엄청나게 기뻐하셨어요. 하나님이 엄청나게 기뻐하시고 또 하나, 하나님은 우리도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기뻐하시고 우리도 하나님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아담과 하와가 행복하게 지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이라는 걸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생명나무와 선악과 나무가 있는데 지켜야 할 것이 있다. 이것은 먹지 마라 말씀하셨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마구 누비며 먹고 즐길 때, 아, 맞다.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지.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이시지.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약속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맨 처음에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을 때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아갈 수 있고 선택할 수 있게 하셨어요. 윙윙 로봇처럼 만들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선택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기쁘시고 온전하신 뜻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했을 때 옳은 것, 자기가 생각했을 때 좋은 것을 선택하면서 선악과를 먹었을까요? 안 먹었을까요? 먹었어요. 선악과를 와작 하고 먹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성경에 보면 선악과를 먹으면 반드시 어떻게 된다고 적혀 있어요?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구십구 퍼센트도 아니고 백 퍼센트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에요. 이 모 동산 나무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되는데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선악과를 따먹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사지 않는 것을 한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죄라고 합니다. 자, 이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가까워질까요? 멀어질까요? 멀어져요. 하나님 우리와 친밀하게 지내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려주시려고 약속을 주셨는데 우리가 그 약속을 깨버렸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선악과를 따먹고 죄를 짓게 되자 하나님과 관계에 멀어져 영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됐어요. 자, 죄가 있는 사람들은 눈이 어두워지고 마음이 어두워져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없게 되어요. 그리고 죄에게는 놀라운 특성이 있어요. 자, 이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여기 있는 아담과 하와가 숨은 것처럼 하나님을 피하게 되고 또 이 죄는 이렇게 돼요. 죄가 죄를 낳고 죄가 죄를 낳고 계속해서 죄가 늘어나요. 미워하는 마음, 시기하는 마음, 질투하는 마음, 괴롭히고 싶은 마음, 이렇게 죄가 늘어나기도 하고 우리 안에 죄가 있으면 이 죄가 점점 점점 커져 버립니다. 이 죄는 하나님과 반대로 사는 걸 뜻해요. 그래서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없게 됩니다. 자, 맨 처음에 전도사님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기뻐하셨다고 했어요? 슬퍼하셨다고 했어요? 기뻐하셨다고 했어요. 그리고 사람을 누구 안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하게 만드셨다고 했죠, 친구들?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행복할 수 있게 만드셨어요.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온전한 행복과 사랑을 느낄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죄를 짓게 돼서 하나님과 점점 점점 멀어졌어요. 그리고 죄가 있으면 죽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 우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우리를 구원할 구원자를 보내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 구원자가 누구일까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하나님이에요. 근데 이 죄의 문제를 모두 다 해결해야 우리가 죄의 문제를 해결받고 죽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전도사님의 죄, 우리 친구들의 죄, 우리 선생님들의 모든 죄, 과거에 지었던 죄, 오늘 지었던 죄, 앞으로 지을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우리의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우리 대신해서 예수님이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땡 끝났을까요? 어떻게 됐죠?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모두 다 대신 지시고 해결해 주셨어요. 그리고 며칠 만에 살아나셨을까요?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셨어요. 부활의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삼 일 만에 살아나시고 며칠 동안 제자들과 함께 했을까요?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하며 예수님은 무엇 하셨을까요?
자, 일 번 집안에만 가만히 계셨다. 이 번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셨다. 이 번 우리 친구들이 여름 성경학교 때 배운 성경 인물이 하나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사람. 베, 베드로. 이 베드로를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나서 찾아가셔서 다시 베드로를 불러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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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을 피해 도망갔던 베드로를 다시 찾아오셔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용서하여 주시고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다면 내 무엇을 먹이라 말씀하셨어요. 일 번 양, 이 번 소, 삼 번 밥. 내 양을 먹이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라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하시다가 사십 일 후에 하늘로 올라가시고 다시 본 이것처럼 이 땅에 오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었어요. 성, 성령님을 주셨어요. 성령님을 우리 마음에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도망갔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다시 하늘 위로 돌아가시니까 도망갔을까요? 이제 열심히 복음을 전했을까요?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죽으심도 보고 예수님의 살아나심도 보고 예수님이 함께하면서 예수님이 하신 모든 삶을 보고 제자들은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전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이 예비하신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변화되고 이렇게 살아가게 되는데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복음을 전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살아가야 한다고 바울이 이야기해 주었어요. 우리 여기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잊을 때가 있어요. 어, 나 왜 태어났지? 난 누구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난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고 나의, 나는 왜 태어났을까? 를 생각하게 됐을 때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 세상이 하는 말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아서 그렇게 살아가라고 하셨어요. 우리 친구들이 아직 어려서 시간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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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날수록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과 멀어지게 될 때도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중에 예배하는 시간 몇 시간 예배해요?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가정예배 안 드리면 교회에서 하루에 일주일에 하루 한 시간만 예배해요. 그래서 주중에도 우리 친구들이 말씀 읽고 기도하고 우리 가정에서 예배 드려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누군지 잊지 않아야 해요. 이 세상에 살아갈 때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 없어, 내가 최고야 라고 말해요. 예수님 말씀대로 살지 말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살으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자, 여기서 퀴즈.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은 하나님. 나를 만드신 분은? 이 세상에서 제일 지혜로우신 분은 하나님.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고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알고 있는 하나님을 나만 알고 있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되죠? 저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 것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 첫째 하면 여기를 우리 친구들 읽어주면 돼요. 첫째, 뿅 하고 태어난 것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어요. 둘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세상이 하는 많은 이야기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요. 셋째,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요. 어, 여기는 내 삶, 내 거니까 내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막 하다가 죽을 거야 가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신 이유에 맞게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아 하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해요. 넷째, 하나님이 주신 사랑을 나누고 전해요. 우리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사랑을 나누고 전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나는 유보인이에요. 나는 전도사예요. 나는 초등학생이에요. 나는 중학생이에요. 말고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할 것이 있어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크리스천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에요. 또 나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또 나는 예배자입니다. 주일날 교회에서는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일주일 동안 주중에는 집에서, 학교에서, 학원에서, 놀이터에서 마음으로 하나님 믿고 따르는 삶의 예배자예요. 그리고 마지막 다 같이 큰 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아야 해요. 나는 누구지? 나는 왜 살지? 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 친구들은 나는 하나님의 소중한 백성이야 를 늘 기억하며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지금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서 예배드리지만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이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멋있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